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잊지 않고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삼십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탈취물을 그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가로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벧엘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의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아, 성경의 이야기 좀 어려운 말씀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참 난해한 말씀 중에 하나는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비유이죠. 어떤 불의한 청지기가 이렇게 정직하지 못한 것을 알고 주인이 이제 내보내기로 했습니다. 이제 언제까지 그만두라 했더니 이 불의한 청지기가 그 자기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그 서류를 다시 고쳐준 거예요. 뭐 기름 백 마리면 팔십 마리로 고쳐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이 그 비유를 하시면서 그 불의한 청지기가 참 지혜롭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참 난감하죠. 어, 나쁜 짓 한 것인데요. 그 불의한 짓을 한 것인데요. 자기 돈도 아니고 또 서류를 마저 위조해주고 이제 그랬는데 어떻게 그, 그것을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이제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런데 그냥 제가 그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이 하나가 있다는 것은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뭔가 하면 그 사람의 한 일이 옳다는 게 아니에요. 남의 돈으로 또 서류를 위조해 줬는데 그게 어떻게 잘한 일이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지혜로운 일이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의 지혜가 뭔가 하면 돈보다 사람을 더 중히 여겼다는 것이에요. 돈의 힘보다 사람의 힘을 더 믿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얻어서 나중에 나갔을 때 자기 어려울 때 그 사람들의 도움으로 살 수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저는 그 예수님의 비유에서 우리가 정말 돈보다 사람을 더 중히 여기고 돈의 힘보다 사람의 힘을 더 인정하는가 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돈을 더 귀히 여길까요? 사람을 더 귀히 여길까요?
여러분, 대개 돈 아닐까요? 돈 때문에 사람을 배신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 두려워하지 않고 돈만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 친구도 배신하고 가족도 배신하고 하는 게 보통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돈의 힘이 있죠. 돈 많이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사실은 돈보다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하고 잘 살게 하는 것은 사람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 곁에 좋은 사람이 많은 사람, 누가 더 부자일까요? 좋은 사람이 곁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의미에서 좋은 친구가 많은 사람이 정말 잘 사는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싶습니다. 어, 다윗이 전쟁에서 어, 싸워서 많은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전리품을 얻었을 때 그것을 분배하는 다윗의 모습이 보통 우리와 좀 다릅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그 다윗의 군사는 육백 명이었는데 전쟁에 참여한 사람은 사백 명밖에 되질 못했습니다. 이백 명은 이런저런 이유로 힘들어서 지쳐서 아파서 도중에 탈락하고 쉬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싸워서 승리한 그 사백 명의 군사 중에는 전리품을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이백 명에게 나눠주는 것은 옳지 않다. 저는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다윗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 승리한 것 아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이 저 적군을 우리 손에 붙여주셨기에 승리한 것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라도 이 전리품을 함께하지 못한 저희들과도 같이 나누는 것이 옳다 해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이백 명에게도 똑같은 전리품을 나눠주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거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수많은 전리품을 백성들에게 다 나누어 줬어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다윗이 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그리고 뭐 이곳저곳 여기도 보내고 저기도 보내고 해서 그 전리품을 자기 백성들과 다 함께 나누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윗은 돈보다 전리품보다 더 귀한 사람의 마음, 민심을 얻게 되었죠. 민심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가 정말 한 나라의 왕이 되는 기회도 얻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 다윗이 가졌던 이런 마음과 정신은 오순절날 성령 받고 거듭난 사람들의 정신과 일치합니다.
오순절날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령을 받았죠. 성령을 받고 나서 한 행위가 뭔가 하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서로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필요를 따라 나누어 갖자 해서 나누었던 것이 그 오순절 초대교회의 정신 아니었습니까? 그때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거든요. 이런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야 할 삶의 중요한 정신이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제가 한번 날기새 하면서도 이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높은 뜻 숭의교회를 목회하다가 이제 학교를 비워주고 나와야 되겠어서 제법 교회가 커서 한 교회로 나가는 게 힘들어서 네 교회로 분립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교회 중 한 교회를 맡으면 분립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일찍 담임 목사직에서는 은퇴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높은 뜻 연합 선교회라는 것을 이제 만들어서 주로 선교하는 일을 그 이렇게 했었는데, 은퇴할 때까지 그 높은 뜻 교회들이 그 선교비를 주었죠. 그래서 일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이 좀 남곤 했어요. 저게 돈이 남으면 제가 그 돈을 어디다 보냈는가 하면 천안에 있는 높은 뜻 씨앗교회로 이렇게 보내곤 했었어요. 왜냐하면 그 씨앗교회가 씨앗학교를 건축하느라고 돈이 많이 필요했었거든요. 서로 개척한 교회가 자기 교회 하나 하기도 바쁜데 학교도 섬겨야 되고 또 건축도 해야 되니까 연합선교회 하면서 이렇게 돈이 남으면 제가 그쪽으로 다 보내곤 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 그 네 교회 목사가 이렇게 만났을 때 내가 이렇게 돈이 남으면 다 씨앗교회로 보내곤 했는데 내가 공정하지 못한 것 같다. 그거 이렇게 다 같이 다시 내수로 나눠서 했어야 되는데 내가 씨앗교회로만 보냈다. 내가 내년부터는 좀 공정하게 하겠다. 그렇게 우리 후배 목사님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때 한 교회 목사님이 제가 잊을 수 없는 말을 해줬어요. 목사님, 공평하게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정의가 아닙니다. 제가 이해가 안 갔어요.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지. 그랬더니 우리 그 후배 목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요. 필요를 따라 나누는 것이 공평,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지금 우리 씨앗교회가 그 학교를 하느라고 <clears throat> 가장 많이 고생을 하고 돈이 많이 필요한 데니까 돈을 거기다 보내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목사님 잘하셨습니다. 내년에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때 뭐 돈 몇 푼이 더 가고 말고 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한다는 것이, 왜 돈이 남았으면 골고루 나눠주셔야지, 그 다시 돌려보내야지, 아, 씨앗교회로만 이렇게 보냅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내 교회가 연합하는데 얼마나 좋은지 어, 이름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가장 힘없고 고생하고 연약하고 전쟁에 참여하지도 못한 사람들과 함께 전리품을 나누는 것, 그게 기독교의 정신이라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내는 이제 그 아이들 세 아이의 학용품을 사서 큰 아이에게 맡겨주곤 했어요. 그리고 큰 아이 보러 나눠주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연필이 떨어지면 둘째도 셋째도 형 연필 떨어졌어, 공책 떨어졌어, 뭐 이렇게 하면 형이 그것을 분배하곤 했었는데, 여러분 그게 이제 잘못될 수도 있지만 저희 집에서는 그게 아주 잘 돼서 아, 큰 아이가 제법 공정하게 잘 나눠줬고, 그러다 뭘 알게 됐는가 하면 이제 둘째, 셋째는 형이 자꾸 자기 그 공책을 주니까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큰 아이는 그것을 굉장히 즐거워했어요. 형, 동생들이 자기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나눠주는 일이 즐거운 일이라는 걸 아마 배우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저희 아이는 저희 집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어, 둘째가 제일 먼저 군대를 갔고, 셋째가 그 다음에 갔고, 이제 큰아이가 제일 마지막 장교로 갔었는데, 아, 둘째와 셋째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큰아이는 대학 다니면서 먼저 과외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래서 자기 용돈을 벌었는데, 월급을 타면, 어, 자기 봉급이 생기면 꼭 동생들에게 편지를, 군대에 있는 동생들에게 편지를 써서 다음은 얼마씩이라도 돈을 넣어서 동생들 용돈을 넣어주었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 아이들 삼형제가 얼마나 사이가 좋은지 잘 모릅니다. 이게 너무 좋았어요. 아, 제가 이제 은퇴할 때 아내가 차를 사줬어요. 교회에서 뭐 받아가지고 나오지 말라고. 아, 케이 나인이라고 하는 꽤 좋은 차를 사줬습니다. 그 차를 제가 타고 다녔었는데 제 아들아이가 또 제 차를 새로 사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케이 나인을 어, 팔려고 했는데 우리 이제 둘째 아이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버지, 그거 팔지 말고 큰형 주세요. 큰형 주세요. 큰형이 지금 마침 차를 팔고 차가 없는데 형 주면 좋겠어요. 그 꽤 좋은 차였거든요. 형 주라고. 저는 그 말이 참 좋았어요. 나 주면 안 돼요. 제가 타면 안 될까요? 서로 그렇게 하면 제가 참 곤란할 텐데 자기 달라 소리를 안 하고 형을 주라고. 그래서 그걸 이제 결국 큰아이를 줬습니다. 큰아이, <laughs> 제가 자랑하고 있네요. 네. 아, 큰아이에게 줘놓고는 막내가 또 좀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막내한테 제가 그 메일을 보냈어요. 그 아버지 타던 차 큰형 줬다. 그런데 너는 생각 안 하고 준 거 같아서 조금 미안하다. 그랬더니 금방 답이 왔어요. 아버지, 그, 나는 형이 좋은 차 타는 거 좋아요. 형이 그 차 타는 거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한 말이, 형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얼마나 잘해줬는데, 나는 형이 좋은 차 타는 거 좋아요.
작은 나눔을 통해서 우리 큰아이가, 이제 저 엄마가 물론 시켜서 그렇게 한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 큰아이가 둘째와 셋째 동생의 마음을 얻었어요. 그 마음을 얻다 보니까 형이 좋은 차 타는 일에 시기하는 마음이 없고, 아, 형이 좋은 차 타는 거 나 좋아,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으니까 여러분 그 형제간의 사이가 얼마나 좋아졌겠습니까? 많은 사람은 돈으로 사람을, 사람의 마음을 살려고 하질 않아요. 물론 그런 경우가 있죠. 돈으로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에게 뇌물로 쓸 줄은 알아요. 근데 다윗은 전리품을 뇌물로 쓴 게 아니거든요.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연약한 사람, 감히 그 전리품을 자기가 나눠 갖겠다는 마음도 갖지 못한 사람에게 뜻밖의, 야, 우리 같이 나눠 먹자 그랬던 거. 또 전쟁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이 작은 백성들 하나하나까지라도 자기가 왕래가 있던 사람이라면 모든 것에 그것을 선사, 선사했다는 표현을 쓰는데, 돌려보냈을 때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왕이 되면 나라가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청년들에게, 학생들에게 공부해서 남 줘라, 돈 벌어서 남 줘라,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라, 복의 근원이 되라, 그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게 기독교의 정신인 줄을 믿습니다. 돈보다 사람의 마음을 얻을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돈으로 나보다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 뇌물성으로 그런 지혜 말고, 내가 줘도 나, 나한테 돌려받을 것이 없는, 힘없는 가난한 그냥 평민들, 백성들, 힘없는 백성들에게 야, 우리 같이 나눠 먹자 해서 그 마음을 얻을 줄 아는 사람들이 되면 그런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얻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얻게 되지 않겠습니까? 소자 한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내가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내가 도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윗의 마음을 읽기만 하지 말고 그냥 감동만 하지 말고 작게라도 우리가 실천을 해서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람보다 돈을 더 욕심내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돈만 생긴다면 사람 잃어버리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속이고 사람의 것을 빼앗고 사람에게서 어, 멀리하면서 돈만 있으면 잘 살 거라고 생각하는데, 불의한 청지기가 우리보다 더 지혜롭다 하신 말씀의 뜻을 이해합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불의한 일은 했지만 돈보다 사람이 더 힘이 있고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는데, 하나님, 우리가 돈보다 사람을 더 귀히 여기고 돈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마음을 얻을 줄 아는 지혜로운 다윗과 같은 사람 다 되게 하옵소서. 돈으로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뇌물을 쓰고 어, 이렇게 자기보다 힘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소자에게, 힘없어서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이백 명에게, 전쟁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기 모든 백성들에게 우리 싸우기는 내가 싸웠지만 우리 그 전리품은 같이 나누자 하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 날기새 식구들도 실천하며 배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람의 마음도 얻고 특별히 더 하나님의 마음을 얻어 복받고 승리하는 삶 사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는 사람보다 돈에 대한 욕심을 더 많이 가질 때가 많아요. 그건 어리석은 일이에요. 돈의 힘이 있지만 우리 돈으로 우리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그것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도 이룰 수 있고요. 그렇게 되는데 우리 다윗의 얘기를 그냥 읽지만 말고, 아, 다윗 참 훌륭하네 이렇게 감당하지 말고 작은 일이라도 우리가 실천해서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 날기새 때문에 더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